해봐.
그려.
번양날에 참말 번양날.
지금은 이제 아들한테 말하라 막 태섭이한테 태섭이.
예.
그래, 참말로.
예.
종수야, 너 엄마도 보잡도 안 하냐? 진짜로?
<laughs>
세상에 아플 때 오도 안 오고.
서운하다! 서운하다! <laughs> 다음 시작!
정우가 엄마다. 우리 아들 사랑한다. 잉?
아프지 말고.
아, 나 아픈 데는 시방 건강인가 몰라. 내가 물어보더라는 게.
이만 끝낸다. 이 할 말은 많은데.
끊는다.
홍합이 나온다! 자, 예, 아이고.
태수바 어찌라? 태수바, 나 시방 사진 찍은다.
나 회관에서 밥 먹고 논다 그려.
어?
회관에서 밥 먹고 노는 논다고.
회관에서 밥 먹고 예, 영필이 형한테 사진 찍은다.
<laughs>
건강히 잘 지내라 그래요.
그,
잘해서
아니, 그렇게 하면 다 갚대야.
빨리.
태수비가 나올까 그거?
예, 컷!
몸이 살이 참 있잖아.
종규야, 나 회관에서 밥 먹고 놀다 간다.
<laughs> 그, 끝났어요?
참 좋게 찍어지.
시작.
영선아, 종천아.
음, 나는 여기 쓴 게.
영선아, 종천아. 여 회관에서 동생이 와서 사진 찍은다 시방.
<laughs> 밥 잘 먹고 잘 있냐? 그래.
밥 잘 먹고 동지 예 많이 쓰지야.
저렇게 사진이 나와갖고 태섭이한테 카운터 올리면 간다는 게.
그래. 잘 있어라, 그래야지.
잘 있어라이. 우리 아들 사랑한다.
응. 응.